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레인저입니다. 자, 오늘은 디비전 쓰리에서 마이크를 켜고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 승 이 무 삼 패. 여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환장하겠어요. 진짜 신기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선발을 누구를 이제 설정하느냐가 문제인데, 음, 괜찮네요. 오늘 음바페 컨디션 좋고, 뭐, 어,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오, 이 친구 오늘 괜찮네? 박지성 컨디션이 노멀이긴 한데, 일단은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에스타디오 마스 모누멘탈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일 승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디비전 삼에서는 진짜 만나는 사람마다 다 잘해요.
오늘 경기는 아르헨티나 대 푸마스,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그러니까 디비전 이를 가기 위한 사람들이라서, 어, 그렇죠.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연한 결과죠. 여기, 여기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쩔어요, 그냥.
사십오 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장되는 킹오브, 아, 키, 킥오브, 킥오브. 자, 탐색전을 좀 해야겠죠? 어? <laughs> 어, 제기랄.
오늘의 키플레이어를 꼽아주신다면요?
프랑스 축구를 대표하는 공격수 앙투안 그리즈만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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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줄라나? 좋았어.
윙어, 세컨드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폭발력을 보여주는 선수인데요.
아니, 저쪽, 저쪽, 오케이.
피지컬보다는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 마무리 능력, 그리고 수비 기여도까지 세계 최고의 레벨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가고, 이 대 일 주고, 쭉, 쳐! 아, 또 간만에 또 접속했는데 또 어리버리합니다.
예, 오늘 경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뒷공간으로 지쿠, 음바페.
아니, 어허.
어?
안 돼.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아, 느낌 안 좋은데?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자,
대책.
호!
먼 거리 슈팅! 데헤아 막았습니다. 흘러나옵니다.
코너킥, 어?
위험한 상황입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헤딩 패스, 헤딩 패스.
슛!
슛! 아, 저거를 음바페 처리를 해줬어야지.
크로스바 살짝 위로 지나갑니다.
저걸 처리했어야지, 저거를.
네, 역시 아쉬워하네요. 조금만 방향을 틀었으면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밑으로, 밑으로의 패스는 좀 그런데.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그리즈만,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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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일 가, 이 대일 가시나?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이 대일?
음바페, 메시,
오호, 오호, 어디로, 어디로 진입하시려나?
푸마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오호. <laughs> 오호, 오케이.
음바페,
왜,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박지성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아하, 안 돼.
지쿠, 젠기스 윈데르, 슛!
어?
골키퍼 선방!
아, 방금 슛이 나가려고 했는데 안 나갔어요.
잘 막아냈어요.
근데 페인트를 늘리는 게 아니라, 아니라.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푸마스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자, 여기서는 그러면 또 far post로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이 해, 이게 뭐야, 코너킥 거의 안 들어가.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어허. 어, 뭐야.
걷어냅니다.
아, 진짜 패스 거지같이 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손흥민, 그리즈만 받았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오케이. 크로스?
오, 이거 좋은데요.
파트릭 비에이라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걷어내시고. 헤딩, 헤딩. 내가 이겨야 돼. 내가 이겨야 돼. 내가 이겨야 돼.
아르헨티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박지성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어?
빠집니다.
자, 이거 있어요.
기회입니다.
어이!
델리트 패스 인터셉트. 푸마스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아.
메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어, 이거. 오호. 오호, 오호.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현란하다, 현란하다, 현란하다.
들어갔어요.
베켄바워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좋았어. 아하, 이게 업사이드라고?
옵사이드죠.
아하, 이게 업사이드라니. 긴장이 돼요. 확실히 이게 그 디비전 삼은 이게 사람들이 진짜 잘하다 보니까
치고 올라갑니다.
진짜 여기는 그냥 이기려는 사람들만 모였어요.
메시, 음바페,
이게 그냥 이겨야겠다. 봐주는 게 없습니다.
만들 수 있나요?
오,
젠기스 윈데르.
파울인데요. 오, 근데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어요.
전반도 이제 반환점을 돌았는데요.
휘슬은 뭐 자주 안 불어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에라이.
여기서 클리어링.
아하, 호나딩요인가? 어, 어, 밑으로. <laughs> 이 대일 주고 들어가는 건 내가 확인했는데, 어, 다음 줄 곳에 벌써 가 있어.
비에이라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유, 일단 코너킥은 얻었습니다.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요즘은 이제 어차피 다이렉트 헤딩은 안 되니까 저 구석에 있는 비에이라한테 이제 헤딩 패스를 해야겠죠?
아르헨티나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아닌가? 이거 비에이라한테 안 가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어허? 어, 제기랄?
리오넬 메시,
뺏어, 뺏어, 뺏어.
역습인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손흥민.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뺏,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손흥민. 아, 이어지는데요. 그리즈만.
뒷공간 노리는데요.
오, 먹혔다. 아, 어, 아, 다행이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laughs> 방금 제가 먹혔거든요. 지금, 지금 쓸어 들어가면서 지금 단독 찬스 났는데 한 끗 차이로 지금 안 들어갔습니다. 와, 방금 완전 골이었는데. 헤딩, 헤딩, 헤딩. 아하, 이런 뺏긴다.
음바페 수비 성공합니다.
아,
음바페.
찔러주는데요.
비에이라. 아직까지 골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빠르게 나가야죠.
좋았어요.
음바페. 델리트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어, 뭐야?
공간으로 패스.
어허.
파트릭 비에이라 끊어냅니다.
나와, 나와, 나와. 아, 어렵네요. 위로 패스, 위로 패스. 지성이 쪽으로. 오케이.
지쿠. 빅터 오시멘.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슛! 아하! 이거, 슛, 슛도 못 쐈다, 이거.
뒷공간을 노립니다. 가로챘습니다. 열려있는데요.
아유, 뭐 다 못 쏴.
여기서 흘러가네요. 지쿠. 루벤 디아스 패스 가로챕니다.
야, 제기랄.
중원에서부터 상대의 움직임을 차단합니다.
안 돼. 오호, 다행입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아니, 뭐, 이거 뭐, 몸도 못 트네, 이거? 허, 참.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아, 삼각 아저씨 이거 잘하는데?
아직까지 양팀 모두 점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바로 갑시다. 아유, 기다리지 말고 바로 가.
득점 없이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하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예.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좋았어?
아르헨티나로선 상대 골문 앞에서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위험한 상황도 맞이하지 않을 거고요.
아유, 또 뺏겼어.
지쿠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아, 패스 왜 이러냐, 진짜. 뚫렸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앞으로 가겠지?
끊어냅니다. 김민재, 쥘스 쿤데, 역습입니다. 지쿠, 훌륭한 연계 플레이.
슛! 아!
루벤 디아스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약간 이지선, 이지선다였거든요, 방금. 그, 지코로 지금 쏠려다가 저쪽에서 쏠 줄 알고 지코한테 붙을 줄 알았는데 안 붙었어.
메시, 자, 역습인데요. 바로 붙었는데요. 공간 내주지 않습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차단됐습니다.
어허? 오, 연속 두 번 차단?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안 돼, 또 차단되나.
그리즈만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아, 나 이거. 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박스 쪽 기회인데요.
큰일 났다, 이거. 먹혔다. 아유!
슛!
오!
아, 이걸 막네요. 흘러나왔습니다.
역시 시맨. 오, 시맨.
천년 감소했습니다.
델리트 인터셉트합니다.
천년 감소했어.
베켄바워 가로챕니다. 쥘스 쿤데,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지쿠,
샤! 가는 척 하면서, 어, 뭐야? 아.
리오넬 메시. 자, 카운터 시도.
뒤로, 뒤로, 뒤로 백, 뒤로 백.
손흥민, 음바페
밑, 밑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꺾, 꺾겠지, 꺾겠지?
열렸어요. 슛!
걷어내시고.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아, 이런 젠장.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음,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음바페 오른쪽 측면으로
아, 나 이런.
쟁기스 윈데르.
허! 아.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상대가 지금 너무 수비가 잘하는데?
쟁기스 윈데르, 쥘스 쿤데 공 빼앗습니다.
어? 큰일 나버렸네, 이거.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역습 나가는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허.
푸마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쥘스 쿤데.
아, 젠장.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일단 쏴야지.
슛!
아.
빠르게 크로스를 올려보냈습니다. 수비가 예상하기 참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교체해야 됩니다. 교체 타이밍입니다.
빗나가기는 했지만 아주 예리한 슈팅이었습니다.
교체 타임, 교체, 교체, 교체.
푸마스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교체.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자, 여기 홀란드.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아쉽지만 메시 투입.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쪽 가시고 수비 한번 보강하고. 이거 맨날 똑같은 교체 패턴이죠? 지코를 빼야 되나? 아, 그래. 데브라인 한번 믿어보자.
Cambio en Argentina.
승부를 내야 됩니다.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승부, 승부 내야 돼, 승부.
Número quince. Número dos. Número ocho.
파비오 칸나바로,
Entran número dieciocho.
자말 무시알라,
Número veintidós.
자말, 자말 무시알라 뺐어?
스토이치코프.
오오오.
veintitrés. Número cuatro.
예측이 좋았습니다.
아니, 이게 왜?
탄탄한 수비입니다.
catorce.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오, 먹혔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이런. 아, 다행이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laughs> 아니, 시멘이 여러 살립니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케빈 더브라이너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자, 잘 봤네요.
아, 이거 뭐가 안 맞네?
잭 윌셔. 자, 역습 기회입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패스 끊어집니다.
아, 이거 뭐 그지같이 패스.
자말 무시알라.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네, 잘 봤습니다.
걷어내고. 헤딩 누가, 내가 이겨야 된다, 이거.
쥘스 쿤데
반대쪽으로. 오케이.
패스로 길게 이어줍니다.
아, 나 이거.
아르헨티나로선 중앙 돌파만 고집할 게 아니라 측면도 활용해야 됩니다.
어?
다양한 공격 패턴을 활용해야 되겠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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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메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아!
푸마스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내 거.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오, 이 제기랄. 오오오오오.
라파엘 반더바르트
여기, 여기 집. 아유, 제기랄.
슛!
슈팅!
아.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저게 밑으로 패스하는 걸 짐작하고 있었는데 저게 안 되네. 나 알면서도 저거.
야, 경기 막판 중요한 골입니다.
아.
아, 여기서 골이 나오는군요.
여기서 골이 나왔어요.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아, 다 알고 있어. 어디다 줄지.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아니, 저쪽에 난 들어가는 쪽에 줬는데.
푸마스 우남으로서는 아주 든든한 득점이에요. 이제 무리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줄쿤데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오호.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제발, 제발. 아.
델리트 공 가로채기. 키퍼 길게 찹니다.
이거 내가 따야 된다. 따야 돼, 따야 돼. 어허?
크리스토 스토이치코프
Se agregará un minuto al tiempo reglamentario.
아, 이거 일 분이네. 왜 일 분밖에 안 줘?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어머. 아, 졌어요. 아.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졌어, 졌어, 졌어. 안 된다.
아르헨티나 한 골차 승부였는데요. 하지만 골을 넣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아스널 대 아르헨티나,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자, 이번에도, 아, 제가 잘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어렵네.
이번 경기는 런던 북부에 위치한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리겠습니다. 아스날의 홈경기답게 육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이 가득 찼습니다.
확실히 마이크를 켜고 하니까 좀 빡세다고 해야 되나요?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하, 이런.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아니, 뭐, 다 걸려. 어허?
뒷공간을 노립니다. 역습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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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어머, 세상에. 밑으로?
마켈렐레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메시!
밑으로, 밑으로? 어, 갔는데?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laughs> 밑으로, 밑으로 알고 있는데 저게 패스가 가네요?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아스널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거 아스널 무서운데.
헤더!
오!
아, 아쉽네요.
이거 이겨야 된다. 어허. 오, 젠장?
김민재 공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역습
쳐!
뒷공간 노리는데요.
기회입니다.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끊어냅니다.
아하, 저 겹쳤어.
조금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메시 슛!
슛! 그렇지. 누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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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네즈.
아르헨티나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누네즈 여러분 이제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아르헨티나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잘 넣는단 말이야, 골을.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뭐야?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오케이, 비에이라. 아, 아, 아니네. 졌네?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좋았어요. 진짜? 한 번 더?
아르헨티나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아, 너무 이제 알고 있었죠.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이거 따야 된다. 어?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좋았어.
전방으로 갑니다.
헤딩, 헤딩.
김민재 끊어냅니다.
오호.
마케렐레, 케인 왼쪽으로.
오, 완전 뚫렸는데, 이거?
아, 잘 찼어요. 중거리 슈팅!
오이씨.
골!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아, 저게 들어갈 줄 상상 못했는데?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버닝엄인가 벨링엄인가 걘가 보네. 요즘, 요즘 떠오르던데.
빠른 타이밍에 만회골이 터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누네즈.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헤딩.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허.
그렇습니다.
안 돼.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샷. 바로 올리시고 헤딩. 오호.
아스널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중거리 슛!
아, 아, 나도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여기서 클리어링. 아르헨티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오호, 이런.
자, 연결될까요?
아, 연결됐어야 되는데, 이거.
자, 잘 봤네요.
중원 미쳤습니다, 지금. 아,
패스 빠집니다.
이거 따야 된다. 위로. 바로 위로. 어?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큰일 난다, 이거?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아, 이거.
아스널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이거 불었어요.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뭐야?
리 딕슨, 다윈 누니에스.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아니 이런. 어, 위로 갈 거 알았는데.
여기 중요한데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찔러주는데요.
베켄바워 패스 가로챕니다.
헤딩 따야 된다, 따야 된다.
멀리 걷어냅니다.
역시 누네즈.
끊었습니다.
아,
앞으로 패스. 움직임을 봤는데요.
이겨야죠, 이겨야죠. 내가 이겨야지. 걷어내. 어, 뭐야? 좋았어.
케빈 더브라이너, 다윈 누니에스 빠르게 나가야죠. 메시
좋았어, 저쪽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찔러 넣었습니다. 때립니다.
좋았어.
아르헨티나 들어갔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저 위로 줄까 그냥 다이렉트로 쏠까 지금 고민 좀 했는데, 아, 다이렉트로 쏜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
아르헨티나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아니 이게 왜 저렇게 뚫리는겨? 오호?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죠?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
나 방금 먹히는 줄 알았어.
해리케인!
아!
먹혔어!
아스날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나는 좀 어렵게 넣는데 여긴 되게 쉽게 넣네.
한 골 내줬습니다만 빠르게 따라갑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받은 대로 곧바로 되돌려줬습니다.
야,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갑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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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빼었습니다. 아니 왜 저쪽에 주냐? 나 지금 비에라 쪽으로 줬는데?
아스널 기어코 다시 따라잡았습니다.
환장하겠네 진짜.
잘 만회했습니다.
슈팅! 아스날 들어갔어요.
아니 비에라 쪽에 줬는데 왜 저쪽으로 패스를 해?
역전에 성공합니다.
참나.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니 이런.
아스널 한 발 앞서 나갑니다.
큰일 났다.
이전 골을 계기로
슛!
아, 이게 심각하게 무너지네.
아스날 추가점을 올립니다.
아, 완전 낚였어요 지금.
계속 몰아붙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거 지금 갑자기 텐션이 의욕이 팍 사라지면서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의욕이 팍 사라지네요. 아, 진짜로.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 이번, 그러니까 요것도 지금 잠깐 정신줄 놓으면은 그냥 이제 득점 당하는 겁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아, 이거 지금 디비전 여기는 진짜 신기라서 확실히, 확실히 힘드네요.
어, 후반전을 어떻게 마저 풀어가느냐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멘탈 게임도 약간 들어있어. 어.
여기서 만약 추가 실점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더욱더 어려워지겠습니다.
어? 머리 살짝 넘겼는데?
어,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아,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아, 너무 늦게 패스했다.
박지성 수비 잘 막아냅니다.
아, 꺾었어. 진짜 이거 꺾었, 꺾었어야 되는데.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어허, 저거 봐라, 저것도. 패스 그지같이 하는 거 봐. 아.
아, 기회가 왔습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어허.
슛 아직 있어요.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아!
빠르게 올라가야죠.
뭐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치고 올라갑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베켄바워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큰일 났네, 이런. 어?
슈팅!
있어요.
골포스트 강타!
와, 저게 들어, 저것도 들어간 거. 대박이다.
네, 잘 봤습니다. 케인, 케빈 더브라이너 기회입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공간이 나왔어요. 쥘스 쿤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김민재, 아스널 역습 찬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ixty thousand one hundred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아이, 뭐야.
seventy-nine.
이거 교체해야 돼, 교체해야 돼.
던지기.
아, 메시 아직 저렇게 많은데, 기운이. 아, 방법을 모르겠네. 아, 저 약간 분위기 안 좋은데. 케인 한번 넣어볼까요, 그냥?
Substitution for Arsenal, number twenty-three, number twenty-one, Kane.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손흥민,
Coming on the field, number
어허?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twenty-five, Gullit. Number five, Matthäus. Substitutions taking place.
찌르삼.
아우다이르, 길게 연결하는 패스.
오호.
지쿠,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하, 너무 패스가 좀 그랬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너무 보였죠?
패스가 좀 그랬습니다.
비에이라. 아르헨티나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어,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어?
마케렐레 끊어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직접 치고 나갑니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스루 패스다. 네, 당하겠는데.
슛!
아,
수비가 반응하기 힘든 타이밍에 좋은 크로스를 올려줬습니다.
방금은 굴리트 쪽으로 줄 듯 하다가 손흥민의 그 중거리 슛 능력이 되니까 그냥 쏴버렸네요.
빗나가기는 했지만 아주 예리한 슈팅이었습니다.
김민재 공 가로채기. 메시, 엘링 홀란드.
자, 이건 있어요.
자, 제쳤습니다.
아, 이거.
좋았어, 메시.
아르헨티나 골을 넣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까지 격차를 좁힙니다.
안 빼길 잘했습니다. 아, 아, 왜 이래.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상대가 올라오면은 이게 맥을 끊는 거예요.
메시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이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구십 초 다 헤쳐먹으면은 좀 내가 좀 기분이 안 좋겠지.
아, 솔직히 여기서는 만들기 쉽지 않.
Substitution for Arsenal, number ten, Messi.
아스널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Number four, coming on
어?
아르헨티나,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the field, number
이게 된다고?
슛!
twenty.
아스널 들어갑니다.
참나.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야, 이거 녹화해놔야겠는데. 야, 저거 어떻게 한 거냐, 저거?
점수차를 벌립니다. 루드 굴리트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야, 참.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겁나 어이없네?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좀 충격 큽니다, 지금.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저게 된다고?
득점을 기록하는 루드 굴리트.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아, 네.
대단합니다.
아스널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아스널로서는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뒷공간으로
아, 황당하네요, 지금.
흐름이 좋은데요.
좀 나 충격 먹었어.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길게 뿌려줍니다. 베켄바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데니우송 공간으로 패스. 아우다이르 패스 인터셉트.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굴리트, 루드 굴리트 공 빼앗습니다.
뭐, 제기랄?
아, 강렬하게 압박하고 있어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길게 찔러줍니다.
아, 저쪽에도 안 좋은데, 그 밑에 내려가는 선수한테 줬는데.
왼쪽 잘 봤습니다. 쟁기스 윈데르, 리오넬 메시, 데니우송 지쿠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아, 이런 제기랄.
잘 봤습니다. 라민 야말,
패스하겠지. 어어.
루드 굴리트 기회가 왔습니다.
나와야 돼, 이건.
골키퍼의 좋은 수비입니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마케렐레 가로챕니다. 라민 야말
아, 충격이 크네, 진짜, 그거. 그게 왜 스루가 그냥 들어가지냐, 이거?
뒷공간을 노립니다. 실바 헤더! 아스날 추가골을 넣습니다.
아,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세 골 차입니다. 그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역시 디비전 쓰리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왜 저쪽에다 밑으로 줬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미치겠구만.
루드 굴리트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아스널 세 골 리드합니다.
아, 안 되겠습니다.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해요.
엘링 홀란드, 메시, 메시
아!
나는 아직 많이 부족해.
들어갑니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아주 멋지게 들어가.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어쨌든 이게 대부분 이게 지금 디비전 쓰리 분위기입니다.
아르헨티나, 아, 오늘 경기 출발은 좋았는데요.
이, 이 정도로 사람들이 잘해요.
하지만 역전을 내주면서 결국 패하고 말았습니다.
와, 아까 스루패스 한 방에 뚫린 게 좀 약간 충격이 좀 있는데,
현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Please join
아르헨티나로선
어쨌거나 뭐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중앙에서 무너지고 말았어요.
저는 이제 다음
of our
상대가 들어올 때 어떻게
영상에서
celebrating their
압박하고
어, 또
wedding
각도를
찾아뵙도록
anniversary.
좁힐지 전술적 고민이 필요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PlayStation.